잎이 확실히 여기는 퍼런데 이쪽은 늘었네.
노랗잖아. 뭐, 뭐 내가 뭐 일부러 내가 저기 하는 것도 아니고 분열을 많이 같아 분열을.
어.
음, 뭐 알도 통통하고.
확실히 좋네요. 여기 뭐 올방개도 잘 자랐네.
그렇지 올방개 올방개 확실히 올방개.
아, 예.
중간에 퍼런 거 있잖아.
아, 퍼런 거.
중간에 퍼런 거.
여기 다 이제 수- 추석 지나고 다 수확하시나요, 이쪽은?
아유 이제 뭐 시, 실버고 나도 일찌감치 안 되면 저기 깎으려 그러는 거지 뭐.
예? 요, 어, 그러네?
이거 이거 예 예.
예, 예.
중간에 뭐 얘, 얘가 퍼렇잖아.
그래, 잠깐만요.
그지?
세워서, 예.
저도 안 된 것도 아니고.
희한하네. 이게, 아,
이거 두 번 친 거요. 이거.
여기 두 번 친 거예요?
어, 두 번 치고 저기에도 저기도 또 있어.
오,
정말 하잖아, 그지?
예. 언제 언제 치셨어요?
이게 8월 달에 치고 9월 9월 달에 두 번 쳤지?
아, 8월 달에 한 번 치고, 9월 달에 두 개.
9월 달에. 어.
이건, 아, 이거는요?
이건 이건 아니야.
이건 아니고. 그러면, 이게 품종이 뭐예요?
이게 알찬미.
알찬미? 언제 정식하신 거예요, 이건?
얘들이 제일 늦기도 늦었지. 얘들이 그지 저기 따 쉬었지 6월 6월 한 5일?
6월 5일 날 이양하셨고, 수확은
어. 수학은 뭐 좀 비슷하겠지 가는 거 보면. 뭐 쟤, 어.
추석 <clears throat> 명절 지나서?
어, 명절 지나서 또 얘도 표가 따잖아.
그래?
얘가.
이쪽이에요? 둘 다?
두 개 다.
두 개 다?
어.
오, 예.
그치? 표가 나잖아. 뭐, 저기, 저기 이거 저기. 뼈도, 뼈도 잘 되고. 키도, 그 대신 이제 알찬미 키가 작긴 작지만, 이거 이상은,
예. 나오는 거 잘 나고 깨끗하네?
음, 깨끗해.
여기하고 바로 뒤쪽.
그리고 이제 저쪽에 또 저 가면 또 하나 더 있거든. 잠깐.
참 이게 잘 됐네요.
어?
여기는 친대, 여기는 안 친대.
딱 표가 나잖아. 저, 저 파면이.
예. 아.
어? 이게, 내가 있잖아. 걸음기가 너무 치고 올라온다고.
근데 이쪽은 뭐, 뭐가 들어간 건지 모르지만.
이쪽은 아무것도 안 들어가. 그냥, 그냥 일반 관행대로 심으면 되고.
예. 아, 이쪽에, 이쪽에 사장님 논은 아니잖아요.
아니야, 그건 아니야.
아, 다른 분 거고.
이분 거는 좀 일찍 심은 건데, 아무리 그래도 위에 저기가, 같은 품종이라도,
예. 어. 같은 품종이에요, 딱?
키가 똑같잖아.
예, 키는 똑같고. 근데 일찍 심었다고 해도 이렇게 차이 나나?
아, 일찍 심었어요. 뭐, 나하고 해야 일주일 더 상관인데.
일주일 차이고.
일주일 차이야. 뭐, 5월 한, 저기 한 20 며칠 심고 난 6월 저기 때 심었으니까.
어. 근데 지금 보면 잎 상태가 지엽이 지금 좀 차이도 많이 나고 밑에 밑둥 봐도 쪽은 겉에서는 뭘 보면 원래 안 되고 안에 들어가서 봐야 되는데 여기 밑둥만 봐도 차이가 많이 나네요.
사장님네 저기는 뭐 저기는 저기는 그렇다고 여기를 뭐 뭐 일 과량대로 똑같이 비료 주고 뭐 얘들 뭐 얘들 품종에 맞게 비료를 주는 거지 뭐 그렇다고 무자비 막 많이 주는 건 아니니까 똑같이 하고 남은 저기보다는
예. 어. 네. 어.
두 번 정도 한 거고.
비교가 딱 되네. 확실히 좋네요. 여기 보면 올방개도 잘 자라고.
올방개랑
아,
내려오면 논을 논을
예.
아유 아
아, 뭐 바람이 제법 불던데 안 실어던데 그때.
아시네 것도 저쪽에 좀 병이 왔네. 저쪽에 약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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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씨무늬병이라고
그 중간에 뭐 저 그런 거 같아. 올해 뭐 소독을 못했다면서 이런데 너네.
어디요? 아유 말 말아요. 근데 깨씨무늬 생긴 돈은 내년 또 생긴대요.
어. 아, 이거 한, 한 번 생기면,
그리고 볏짚을 웬만하면 쓸어 놓으셔야 돼요.
어,
그래서 깨시 이 땅 지력이 약한 데가 걔들이 많이 온대.
아,
나중에 영양분이 부족해지면 그때 확 올라와.
어. 그럼 한번 실어, 그러니까.
그러니까 뭐 귀찮다 그래도
나는 솔직히 돈도 안 갖고 그냥 털어먹으라고 주는 건데, 그래도,
제가 생각해서는 쓸어 쓸어 놓으시는 게 나아요.
어, 한번 쓸어 놓
어차피 뭐 농농사를 안 하실 건 아니면 쓸어 놓으시. 이거 같이 비교해도 우리가 나하고 아시네 거하고 한 일주일 차이로 심은 건데 나는 이, 이 사장님네 그 저기를 두 번씩 친 거, 두, 여기 두 번씩 친 거고 그 영양제 저기 저,
어, 어, 몰라. 아,
저 이게 비료가 비료 조금은 근데 이- 이탈리아 거지?
어,
네덜란드.
네덜란드 네덜란드 저 직수된 저기인데 뭐 효과는 괜찮더라고요.
어.
그것도 막연히 차이 나잖아요.
이게 말이여, 시커머서 말이여, 걱정을 했더니, 그런데 어떻게 해야 잘 치는 거 방식하고 두 개 같다.
얘하고. 협병 딱 표가 나죠. 그 지금 그거는 똑같은 거예요. 그거 친 것밖에 없어요. 어, 저기가
어. 그러니까 저거, 저거 이렇게 되면 아, 다 찢겨야 되는 거야, 저기?
뭐냐면 방아를 찌면 깨씨무늬라는 게 쌀에 박혀요.
어, 어,
저 점이.
어,
그러면 요새 또 색채 선별기가 있잖아요.
어,
색채가 걔를 다 쳐내요.
어.
그러니까 쌀이 안 나오는 거지.
안 나오는 거네.
예. 이 점이라도 박히면 그 기계가 다 걔를 다 쳐내.
아, 어,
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방아 찌면 어떤 걸 시커멓게 점이 박힌 게 깨씨무늬병인데 그래서
어, 어. 아, 그럼 여기 기술자 양반이?
아니 저기 사장님 그 자리에 계속 오고 만약에 지금 올해 이게 알참이든 참기름이 심었으면 내년에는 그 품종 말고 다른 품종을 심으래.
거기 한 번 오면 계속 오는 거라고? 응. 어.
그러면 그 유전적 여기가 같은 적
근데 얘들 거는 안 하네.
예, 알참인데도 이제 이게 여러 가지 여기가 있어가지고 어, 뭐, 거짓말해서 지금 양쪽 다 표시, 그냥 표시 나잖아.
아. 이거는 아니잖아요.
그건 아니, 저쪽 건 아니고.
이거는 요거 어. 비가 와서 참 그림이 안 좋긴 한데 맑았으면 더 좋았을 텐데 잘 됐네. 오. 근데 병이 없네요, 특별히. 빽빽하 올해 문고병이 되게 심했다 그랬거든요.
아, 얘는 저기야, 드론으로도 여기 한번 약, 드론으로 1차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2차로 그, 같이 두 번, 두 번 친 거지.
예. 두 번 주셨고.
어, 두- 무조건 두 번 들어간 거야.
어.
두 번.
시기는 언제쯤 언제쯤 주셨어요? 어.
한, 한 내 생각에는 8월 초서부터 쳤으니까 7월 달 아니고, 8월, 8월 한 저기 10일서부터 한 번 치고, 그 다음에 9월 10일 정도에 한 번 치고, 두 번 친 거지.
8월 초. 예. 아.
한 달 간격으로.
한 달 간격으로.
어.
그때가 출수 전에 한 번 주신 거네요, 그러면?
그러니까 그때는 이삭, 8월 달에 이삭 나오기 전, 9월 달에는 이삭이 좀 해가지고 약간 고개 숙였을 때 한번 그렇게 친 거지.
예, 이삭 나오기 전. 아. 이삭거름은 들어가시고.
이삭 걸음은 여기는 저기는 안 들어가서 그냥 우리 단 한 번으로 해가지고 그냥 저기 이제 이삭 저기 걸으면 안,
예. 아. 이삭거름 안 주셨어요?
안 줬지. 단 한 번 해가지고 아, 이삭 걸음 안 줬어 여기는. 이삭 걸음 안 줬어.
음. 토양이 괜찮은가 보네.
이삭 걸음 안 줬어.
요즘에 이삭거 아, 단 한 번 해도 이삭거름을 주시는 분들 계시더라고.
아 준대 근데 나 지금 그 우리 저기 저 저기 내가 그런 게 그게 많이 쓰러졌어. 이삭 걸음 준 게.
음, 그렇게 하면 예. 아, 준대 또 따로 있는데.
준 게 그게 쓰러졌어.
예. 확실히, 확실히 여기는 퍼런데 이쪽은 늘었네.
그렇잖아. 뭐, 뭐 내가 뭐 일부러 내가 저기 하는 것도 아니고 딱 표가 나니까. 얘 아직까지 애들은 영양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애들은 끝까지 냅둬도 수확 수확에는 좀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.
예. 예.
얘들은 지금 막말로 다 완숙돼 가지고 노화된다는 상태고 얘들은 완전 똑같이 아직도 그냥 끝까지 간다는 거고.
예. 어. 나달 개수는 어, 뭐 이상복은 좀 길다고 하셨는데 그때 그 어떤 것 같아요?
이삭도 작, 작긴 않아.
예. 예, 안 뜯어주셔도 돼요.
뭐, 아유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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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어차피 봐, 보려면 뭐. 근데 이삭보다는 좀 이삭 길이도 보지만 얘들이 분열을 많이 한 것 같아.
아, 분할을 많이 한 것 같아요?
어, 분열을 많이 한 것 같아, 분열을. 뭐, 알도 통통하고, 알도.
그러네.
알도 통통하고, 어, 알도 통통하고.
빈 게, 빈 게 별로 안 보이네. 음.
끝까지 와서 약간 청치만 있어. 끝, 여기까지 끝에까지도 다 꽉 찼잖아.
그럼 원래 여기는 안 차는데 잘?
응, 요 끝까지 찼잖아, 얘가. 봐- 봐도 만져봐도 단단하잖아.
음. 예, 단단하네.
응?
다른 거는 뭐 준 거 없어요?
어디?
영양제 같은 거?
없어, 이거 없어.
예? 진짜 그 다른 영양제 그 엑스텐만 주신 거예요?
어. 다른 거 주는 건 없어.
예.
다른 거 영양 주는 건 없어.
예. 참 됐네. 뭐 다른 거 영양제는 안 주셨다니까 오히려.
어, 다른 거 안 줬어, 다른 거 안 줬어. 다른 거 뭐 영양제 뭐 사지도 않은 거.
어. 사장님 원래 영양제 안 주세요?
안 줘.
아, 근데 요번에, 요번에 주신 거예요?
어, 뭐 작년 거 남았으니까 어차피 그거 사왔으니까 이래저래 뭐 조금 재고로 남기기 뭐하니까.
예. 예.
그래서 올해는 나는 일부 드론으로 한번 방제 한번 돌고 그 다음에는 이제 그거 영양제 양 저기 2000리터에 두 병씩 넣어가지고
음. 2000리터에 두 병?
음.
와. 영양제 두 병? 양이 적은데?
사장님 그렇게 했어. 그래도 그런 걸 뭐 어떻게.
그럼 2000리터, 2, 2톤에 두 병.
응.
2톤에 두 병이면은 그거 가지고 얼마 방제예요?
그거 갖고 저기 요런 단지 막말로 다섯 개?
예. 다섯 개?
예.
이게 몇 평짜리죠?
천평으로 가 이렇게 했을 때 천평으로 했을 때 내가 저 그거 갖고 천평 뿌리면 400리터 들어가는 거야.
예. 에?
400리터.
드론으로 뿌리는데요?
아니지. 저 소독줄로.
아, 소독줄로?
어.
아, 그럼,
그러니까 일부 드론으로 좀 한번 날게 세 번 된 거지.
예, 아, 그래서 세 번이구나.
예.
그럼 드론으로 하실 때는 물 200리터에 8병 들어가서 그걸 가지고 200리터면 사장님이 보통 1000평에 20리터 정도 뿌리잖아요.
리터에 여덟 병. 어. 그렇지.
그럼 만 평 정도 뿌린 거네.
만평 정도 뿌린 거야.
만 평이면 8병. 뭐 괜찮네.
그러고 나서 이제 어차피 이제 살충제하고 살균제 더 흥건하게 주려고 세게 때린 거고.
아, 나중에는 그때는 드론으로 안 하시고 그냥 집에 있던 그걸로 해서 아, 또
어, 나중에는 어차피 안 하고 그렇지 집에 있는 저 저기로 해가지고 저기를 쐈던 거지. 저기가 없었잖아. 그 그 옆면 시비 저기였을 때 요소 타가지고 그냥 요소 타고 뭘그 옆면 시비 그거였지 뭐 뭘 뭘 저기 그때 뭐 이런 식으로 뭐 있길 뭐야.
<laughs> 예, 맞아요.
저기도 한 사람은 깨씨무늬가 왕창 온 거고 저기 이제 심하고
아, 저쪽에요? 심하네. 수확하려고 되는 게 아니고 깨씨무늬병이네.
에 깨씨무늬 경 깨씨무늬 보면 요게 이제 내가 6월 20, 20 나 심은 논이거든 여기가.